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영전주 김도현변호사.
네, 정국장입니다.
네. 상속재산 파산 신청 누가 합니까?
네, 상속재산 파산 신청은 이제 사망한 사람의 상속재산이 합니다.
네. 이거 못 읽겠다.
네.
내가 썼지만.
네. <laughs> 예, 사망한 사람의 상속재산이 그 상속재산 파산 신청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laughs> 네.
대상.
이게 너무 좀 이상하잖아요.
네. 네.
다들 그냥 파산 사건 같은 경우는 파산자라고 해서 이제 사람인데 상속재산 파산 신청은 말 그대로 상속재산이 신청인처럼 되니까.
그렇죠. 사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신 분은 이제 실체가 없잖아요.
돌아가셨으니까. 예.
그래서 돌아가신 분이 이제 채무자나 신청인으로서 이제 자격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속 재산에게 자격이 부여가 되는데, 신청은 대부분 상속인들이 합니다. 상속인들.
그래서 이제 기록을 보면은 망 홍길동의 상속재산 이렇게 써 있어요.
예. 네. 그렇죠. 예. 네. 망 홍길동의 상속재산. 네.
네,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도 이제 출석 여부를 확인할 때 망인의 이름을 부르기도 하고 상속인의 이름을 부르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좀 헷갈리기도 합니다.
네. 네. 이게 좀 헷갈릴 수가 있죠. 네.
상속인이 이제 아무 관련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상속인들은 관련이 이제 없죠, 사실상.
네.
돌아가신 분의 채권 채무가 정리되는 거니까요. 네, 네.
그래서 아까 이제 제가 잠깐 법원도 망인의 이름을 부르기도 하고 이제 상속인들 이름을 부르기도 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또 실무적으로도 망인의 상속 재산이 그 대상이기 때문에 굳이 이런 아무런 관련이 없는 상속인들을 출석을 시킬 필요가 있냐라고 해서 이제 서울회생법원에서는 출석하지 말아라.
예, 맞습니다. 네네.
출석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예, 지금 최근에 우리 이제 전주법원에서도 그 파산 선고 날에는 출석을 하는데 채권자 집행일이나 이럴 때에는 출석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공문이 온 걸로 왔습니다. <laughs> 예, 왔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예전에는 이제 그 상속재산 파산 신청 용어가 막 생소할 정도로 많이 없었어요.
네. 아, 그렇죠.
예.
근데 최근에는 좀 많아진 걸로 알고 있고, 지금 많이 계속 오고 있어요. 예, 배당이.
계속 들어와요.
예.
한두 개씩은 꼭 있습니다.
네.
이게 일단은 순서는 먼저 돌아가셔야지.
네. 네.
돌아가시고, 돌아가신 분의 이제 상속인들이 이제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상속인들이, 근데 도무지 우리 이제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 또는 어머니가 얼마나 재산이 있고 얼마나 빚이 있는지를 좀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상속인들. 힘들어.
근데 일단은 살아계실 때 항상 돈 때문에 죽겠다 죽겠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빚이 좀 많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일단 한정승인 하는 거예요.
예. 한정승인은 해놓죠, 일단.
네, 한정승인하고 그리고 이제 상속재산 파산 신청을 합니다.
네. 네. 한정승인은 그거잖아요.
뭘까요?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한정승인은 상속받은 범위 내에서 빚을 갚겠다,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우리 상속인들, 이제 자녀분들의 돈으로 아빠 빚을 갚지 않아도 돼요.
네. 네.
한정승인을 하면. 근데 아빠의 채권자들이 누군지를 이제 잘 모르고 얼마가 빚이 있는지도 모르니까 상속재산 파산 신청을 하면은 그거를 싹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뭘, 네. 네.
미성년자가 상속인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그런 경우가 많죠. 많죠.
네.
네. 근데 이제 미성년자가 상속인이 되는 경우에는 뭐 후견인 문제나 이런 상속재산 처리 문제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특별히 변호사님들의 도움이 좀 많이 필요로 할 때가 있어요.
네.
음.
한정승인 이후의 절차가 궁금하다. 한정승인 같은 경우는 이제 법무사님들을 통해서도 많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근데 한정승인 이후에 내가 어떤 절차를 거쳐야 이 빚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그리고 우리 이제 돌아가신 분들의 뭐 보험금 같은 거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그럴 때는 법무법인영 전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음, 복잡합니다. 네.
저희가 파산관재인이기 때문에 신청드리지 못하잖아요.
네, 못합니다. 대신에 상담은 친절하게 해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법무법인영 전주 김도현변호사.
<laughs> 예, 정국장이었습니다.